기호인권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 기호인권 김상용은 인사드리겠습니다. 공사 사망하신 중에도 깊은 관심과 애정을 가지시고 참석하여 주신 우리 회원님들께 진정 감사드립니다. 저의 공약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지회장에 선출이 되어진다면 우리 지회의 비전 있는 발전과 사업이 실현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여 이루어 나갈 것을 회원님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60만 60명 왔다.
1. 1등 지회라 함은 우리 회원님들께 무엇을 어떻게 도와드릴까 고민하며 저 재정 확립을 이루어 실질적으로 회원님들에게 가정에 도움이 되어드릴 수 있는 것을 1등 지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것을 제가 지회장에 선출이 되어진다면 선출되는 날부터 임기가 다하는 날까지 초심의 마음으로 다할 것을 저 김상용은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2. 지금껏 우리 지회는 정부의 보조금과 기업체의 후원금으로 인건비와 행사 경비를 충당하며 운영해 왔으나 부족함이 많아 보행교육과 점자교육 외에는 도움을 드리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앞으로는 우리 지회에 알맞는 수익사업을 개발과 시행으로 재정 확립에 총력을 기울여 회원님 가정가정마다 도움이 되어줄 수 있는 김포시 지회로 거듭 태어나며 확실하게 이루어 나가는 것으로 제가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이따가 내 동생 왔는데 누가 가야 돼서
3. 쉼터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는 무슨 복지관, 무슨 센터 등등 하며 많이도 자리매김하고 있지만 우리에게는 맞지를 않습니다. 우리의 쉼터라 함은 참여하는 이에게 불편한 점을
동생이 왔으면
최소화하기 위하여 운영진을 비롯한 위원님들과 의견을 맞추고 충분한 검토와 수렴을 거쳐 거기에 알맞는 쉼터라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 예산 확충 등 많은 어려움이 있을 줄 알지만 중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쉼터를 개설하기 위하여 작업을 추진할 것이고 실현토록 할 것입니다. 이것이 제가 말씀드리는 진정한 쉼터가 되겠습니다.
4. 제가 지회장에 선출이 되어진다면 동단위로 분회를 설치하여 동단위 위원, 구성위원 간의 친목과 화합의 장이 마련될 때 분회의 활성화가 이루어지며 지회의 활성화도 함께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지회는 회원은 물론이고 참여하는 자에게 회원님들은 참여하는 자에게 회원 증감은 물론이고 이에 따른 회원 확충은 당연히 이루어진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회원님들께 찾아가는 서비스는 쉽사리 이루어질 것이고 이것이 제가 말씀드리는 회원님들에게 찾아가는 서비스의 실체이며 곧바로 시행할 수 있을 것을 약속드리는 바입니다.